안녕하세요, 주키니입니다. 요즘 날씨가 그나마 조금 시원해져서 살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신선하면서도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것은 바로 에란겔에서 가장 높은 물탱크에 올라가기입니다. 저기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토바이가 필요합니다. 3토바이나 그 외 차량들은 속도가 나오지 않아서 저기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솔코드로 한번 진행을 해서 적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직 팬티 레주키니. 일단 처음에는 이토바이부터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토바이를 찾았다고 해서 안심을 하면 안됩니다. 자기장도 잘 걸쳐야 하기 때문에 항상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 있어야 합니다. 저는 주위에 차가 없어서 짤파밍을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곳에는 적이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저의 존재를 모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존버를 하였고 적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꽃밭에 앉았는데 죽었네. 적을 잡았지만 주위에 차도 없었고 자기장도 걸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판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자기장은 계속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이번 판은 오토바이를 구했지만 자기장이 또 걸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분노가 차올랐고 그 분노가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이번에는 운이 정말 좋게도 시작하자마자 이토바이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기장이 또 지랄이었습니다. 화가 날 때까지 난 저는 저기 이동하는 스쿼드를 괴롭히기로 다짐했습니다. 주키니 76 목표를 포착했다. 오오오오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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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대해.
대헷 대헷. 안녕하세요. 인상이 좋으시네요. 아, 하지 마요. 그러자 그들은 집안에서 총을 먹어서 저를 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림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오토바이 실력은 이번 판도 정말 운 좋게 오토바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자기장은 걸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연습이라도 하자는 마인드로 저는 돌진했습니다. 속도, 각, 그리고 방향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오토바이에서 내리면 몸통 박치기! 이번에는 오토바이도 구했고 자기장도 걸쳤습니다. 이제 저 물탱크만 올라가기만 하면 성공입니다. 첫 번째 시도는 아쉽게도 실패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두 번째 시도. 정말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세 번째 시도도 아쉽게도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시도를 하였는데 오토바이가 올라가고야 말았습니다. 내려와라 얍! 주문이 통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여러 번 시도를 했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허리케인 토네이도! 그리고 마지막 시도. 망함. 결국 오토바이가 끼게 되었고 저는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만약 여기서 오토바이에서 내리게 된다면 저는 분명 죽을 게 뻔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마리의 매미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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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이제 손풀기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는 제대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목표 지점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다시 내려갔습니다. 정말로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은 어느 하나 쉬운 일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계속 도전했습니다. 아, 씨.
아!
내 이름은 주키니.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 포기는 김치 셀 때나 하는 말이다. 이번 판은 운 좋게도 flare gun을 획득하였다. 자기장도 좋았기 때문에 이제 저 물탱크만 올라가면 모든 게 완벽하다. 적들의 방해가 있었지만 나는 굴하지 않았다. 그리고 시작된 여러 번의 시도. 결국 나는 수십 판 만에 올라올 수 있었다. 역시 노력하면 안 되는 건 없는 것 같다. 그렇게 나는 여기서 적들을 기다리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하지만 한참이 지나도록 아무도 오지 않았고 나는 결국 flare gun을 사용해 적들을 모으기로 결심했다. 그러자 주위에서 적들이 슬슬 모이기 시작했다. 내 머리 바로 위에는 보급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어떤 녀석이 나를 죽였다. 이곳은 웬만하면 사람들 눈에 띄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리플레이를 보기 시작했다.
아니, 저걸 본다고? 그것도 2배율로? 어이가 없네. 안해, 씨발. 확실히 핵인지 아닌지 몰라서 일단 신고를 넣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 녀석은 임시 정지가 되었다. 이상 주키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